이천이십오 년 팔월 어느 늦여름 저녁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전현무계획의 스튜디오에 앉아 전유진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을 때 스튜디오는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아직 대학에 재학 중인 이천육 년생 가수가 억 단위의 월수입을 말하자 엠씨와 패널 모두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을 잃었다. 그리고 이 놀라운 발언은 그날 밤을 시작으로 각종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트롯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억 팔천만 원? 믿을 수 없는 수익 구조, 그 이면의 이야기. 그날 방송에서 전유진이 무심한 듯 꺼낸 월 일억 팔천 정도 벌어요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화제성 멘트를 넘어서 대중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흔드는 충격파였다. 즉 교복을 벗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스무 살의 트로트 가수가 매달 억대 수익을 올린다는 사실은 단순히 잘 나가는 가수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수익 공개 직후 소속사 올뉴엔터테인먼트는 이 발언이 단순한 예능 대본의 수사가 아니라 실제 수익 구조를 바탕으로 한 사실이라는 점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광고, 방송 출연, 음원 스트리밍, 유튜브 수익, 그리고 행사 및 콘서트 수익까지 모두 포함된 종합 수치입니다라는 설명은 곧 전유진이 단지 가창력 좋은 신예가 아니라 하나의 독립적인 비즈니스 시스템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의미했다. 그런데 이 모든 구조의 중심에는 놀라운 반전이 숨어있다. 전유진은 대형 엔터테인먼트 소속이 아니다. 수백 명의 스태프와 막대한 자본력을 자랑하는 기획사에서 체계적으로 키워진 아이돌도 아니다. 그녀의 뒤를 든든히 지탱하고 있는 건 놀랍게도 그녀의 가족이다. 어머니가 직접 설립하고 운영 중인 일 인 기획사 올뉴 엔터테인먼트는 그 이름처럼 오직 전유진만을 위한 맞춤형 예술 플랫폼이다. 이러한 구조는 단순히 아늑한 가족 경영을 넘어 상상 이상의 경제적 효율성을 만들어낸다. 다른 아티스트들이 수익의 절반 이상을 소속사, 매니지먼트, 유통사, 기획사와 나누는 구조에서 전유진은 그 수익 대부분을 자신이 직접 가져간다. 더군다나 그녀의 콘텐츠는 제작부터 마케팅, 팬덤 관리까지 철저히 전유진 브랜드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모든 수익 흐름이 한 방향으로 집중되고 축적되는 독보적 구조를 형성한다. 이처럼 단단한 자립형 시스템 속에서 전유진의 활동은 마치 잘 정비된 고성능 엔진처럼 빈틈없이 움직인다. 신곡이 나올 때마다 음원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고 유튜브 조회수는 곡마다 수백만 단위를 찍는다.
공연이나 행사 한 건당 수천만 원이 오가는 가운데 그녀는 지방의 소규모 축제부터 대형 컨벤션, 심지어 일본과의 공동 무대까지 매회 완판, 아티스트라는 수식어를 증명하며 무대를 장악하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활동의 결과는 고스란히 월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놀라운 숫자로 환산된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전유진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히 팬들과 소통하는 창구가 아니라 광고 수입과 콘텐츠 아이피 확장을 동시에 아우르는 강력한 미디어 플랫폼이다. 팬덤 텐텐의 자발적인 콘텐츠 공유와 화제성 댓글, 조회수 파도 타기 현상은 유튜브 알고리즘 상에서 상위 노출을 유도하며 수익을 더욱 기하급수적으로 증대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 이쯤 되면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스스로를 움직이는 문화 브랜드이자 하나의 경제 주체로 완전히 자리매김했다고 볼 수 있다. 그녀는 말한다. 수익이 많아진 건 감사하지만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써야 하는가예요. 전유진은 이미 수많은 기부와 봉사활동으로 수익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젊은 예술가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돈을 벌기 위한 예술이 아니라 예술을 통해 생긴 수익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감동을 나누는 이 순환 구조야말로 그녀가 억대 가수가 된 진짜 이유일지 모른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알고 나면 한 가지 의문이 더 깊어지게 된다. 그녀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숫자와 감동을 안겨줄까? 당신도 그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제 전유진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을 만들어내고 있다. 바로 예술과 시장의 경계를 초월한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 전유진. 행사비는 얼마? 기획사 관계자의 폭탄 발언, 그리고 상상 그 이상의 숫자. 전유진의 월 수입이 놀라웠다면 그 중심축에 있는 행사 출연료의 실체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으며 단 몇 곡을 부르고 퇴장하는 것처럼 보이는 짧은 순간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일반인은 상상도 하지 못할 단가의 계약서가 오간다. 이 구조상 음원이나 방송, 광고 등 다양한 경로가 있지만 전유진의 주요 수입원은 다름 아닌 라이브 무대, 즉 행사 출연이라는 것이다. 그것도 단순히 한두 번 초청받는 수준이 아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그녀는 전국을 누비며 이십여 개 도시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었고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기업체 주관의 행사에 사십 회 이상 초청되어 메인 무대를 책임졌다. 그뿐인가? 인기 예능 및 음악 방송의 고정 출연자로도 활약하며 공백 없는 스케줄 속에서 매 무대를 전유진표 감동으로 채워왔다. 이 때문에 업계에서는 그녀를 트롯계의 워커홀릭 혹은 걸어다니는 금쪽이라 부르며 경이로운 활동량의 혀를 내두른다. 하지만 가장 관심을 끄는 건 그 무대의 가격이다. 과연 전유진 한 명이 무대에 선다는 건 얼마의 가치를 의미하는가? 한 행사 전문 기획사는 익명을 전제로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지금 전유진은 사실상 티켓 파워가 보장된 가수입니다. 출연만 확정되면 포스터가 붙는 순간 표가 매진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지방축제나 중소기업 행사 기준으로도 최소 이천만 원 이상, 주말 프라임타임 대형 행사이거나 대기업 주최 무대라면 사천만 원대까지도 호가합니다. 사실상 현재 활동 중인 이십 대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가장 고액 출연료를 받는 탑클래스라고 봐도 무방하죠. 놀랍게도 이 금액은 단순히 한 곡당이 아니라 짧게는 십오 분에서 길어야 삼십 분 남짓한 무대에서 발생하는 단가다. 여기에 숨겨진 또 다른 반전은 그 많은 제안을 다 수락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단가가 높아도 일정이 맞지 않아 거절하는 건수가 수락하는 것보다 많다는 것. 특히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 시리즈 이후 그녀의 인지도는 국내를 넘어 일본과 동남아까지 퍼졌고 현재 일본의 주요 방송사 및 대기업으로부터 협업 및 콘서트 제안이 쏟아지고 있다는 후문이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일본 현지 팬미팅과 방송 출연 스케줄이 잠정 확정된 상태라는 소문도 돌고 있으며 전유진의 소속사 관계자는 국내 일정만으로도 벅찬 상황이라 국제활동은 매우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다. 쯤 되면 단순한 트로트 행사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이미 출연만으로도 해당 지역 행사 분위기, 예산, 심지어 언론 노출까지 바꾸는 문화 콘텐츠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전국의 지자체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전유진을 섭외하면 시민 만족도는 물론 시장님 인기도 오른다는 우스갯소리 아닌 우스갯소리까지 등장했다. 전유진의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성공 보장형 브랜드, 그리고 시장과 문화가 동시에 원하는 인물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 하나의 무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심의 노래, 그 속에서 피어난 생생한 감동이었다.
그녀가 다음엔 어떤 도시, 어떤 나라의 무대 위에서 또 다른 기록을 새길지 대중은 조용히, 그러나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왜냐고? 전유진의 행보는 언제나 예상 그 이상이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시장에서 노래 부르던 소녀가. 흥미로운 반전은 그녀의 시작이 너무나도 평범했다는 점이다. 이천십구 년 포항 해도동의 한재래 시장에서 할머니의 반찬 가게 앞에서 사람들 앞에 서서 트로트를 부르던 중학생 소녀 모습이 우연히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주목을 받았고, 이후 포항해변 전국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으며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공연 때만 해도 일 등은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그날은 상금 칠백만 원으로 아빠 임플란트 해드리고 가족들이랑 삼겹살 먹었어요. 전유진은 그렇게 첫 번째 수입을 가족에게 썼다고 담담히 말했다. 유튜브와 팬덤, 그리고 텐텐의 존재. 유튜브 채널은 이천이십 년 훌훌 영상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고 현재까지 누적 조회수 억 뷰 이상을 기록 중이다. 또한 팬덤 텐텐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자체적으로 기부, 봉사, 광고 서포트, 음원 프로젝트까지 운영하는 준기획사급 팬조직이다. 이천이십사 년 경북 산불 피해 당시 텐텐 팬덤이 전유진 이름으로 사천만 원을 기부한 사실은 큰 감동을 주기도 했다. 나는 그냥 노래 부르는 사람이에요. 흥미롭게도 이처럼 천문학적인 수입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전유진은 아직 대학교 일 학년 실용음악과 학생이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물론 수입이 많아진 건 감사하지만 돈보다 무대에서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전 아직도 매 무대에 서기 전엔 떨리고 노래 부르다 눈물 날 때도 많아요. 그리고 이어 덧붙였다. 나는 그저 노래 부르는 사람이에요. 그걸 계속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에필로그. 전유진의 수익은 단순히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노력과 진심, 그리고 팬들과의 연결이 어떻게 예술가의 가치를 만들어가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다. 그리고 아직 스무 살. 노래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